잘 봐. 일단 h prime x를 원하니까 미분해봐. 미분하면 혹시라도 안 보이는 사람들 얘기하십시오. 합성을 했는데 미분한다. 그러면 f prime 이거의 gx 되는 거고 g prime x. 봐봐. 현실적으로 gx를 f prime x 여기 대입한다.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. 너무 복잡해지니까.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잘 봐. f prime x는 구해봐. 구해보면 얘는 엑스 삼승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어차피 실근을 원한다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영이 되고 이 부분이 영이 되는 애가 중요한 거지 구체적으로 대입하는 것 따위는 안 중요하단 말이야. 봐봐. 그러면 졸면 죽인다. 그럼 봐봐. 얘를 마이너스 일, 일 마 삼, 영, 사 되는 거고 일, 마 일, 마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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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 사, 영 되겠지. 그럼 봐. x 플러스 일이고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사, x 플러스 일 되는 거고 x 빼기 이의 제곱, 이게 f prime x다. 잘 봐. 그러면 잘 들어. 여기 있는 게 영이 되길 원해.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 되거나 x가 이 되지. 그럼 봐봐. 여기는 gx가 x자리 들어있단 말이야. 그러면 gx 이 친구가 마이너스 일 되거나 또는 이가 된다. 이런 말이거든. 그래서 이렇게 되는 x를 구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야. 두 번째, g prime x. g prime x를 직접 구해가지고 g prime x는 영이 되는 이 x를 구하는 게 두 번째라고. 그럼 봐봐. 일단 g prime x를 구해보자. 얘를 미분하면 집중. g prime x라는 게 마이너스에 이에 x 마이너스 일이지 지금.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되는 거고 미분해줘. 이 곱하기 이에 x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얘를 미분하면 똑같이 될 거니까 이 엑스에 이 엑스 마이너스 아래 위로 똑같이 약분 마이너스를 올려줘. 그러면 이에 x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되겠지. 묶어주면 이에 x 빼기 일 되겠지. 잘 봐. 그럼 실제로 g prime x 그래프를 그려주면 x가 일 되는 거고 풀 마 될 거니까 감소하다 증가하겠지. 그럼 이 점이 일, 얼마고? 어, g prime x가 영이 되는 건 x는 일일 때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해가 x는 일이 나왔다. 첫 번째. 봐봐. 두 번째. 일을 원래 있던 gx에 대입해. gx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라고. 일, 마이너스 이. 잘 들어? 근데 여기서 이 gx 그래프를 좀 더 제대로 그린 게 좋거든? gx 그래프가 마이너스에 이 x 빼기 일에 이 엑스잖아. 잘 봐. 그러면 이거 그래프도 마찬가지로 극한을 취해가지고 끝까지 생각해봐야 돼. 무슨 말이냐면 limit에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여기 있는 gx 이거를 대입한다. e의 x 빼기 일의 이엑스야. 그러면 여기 있는 건 분모가 무한대 가고 분자가 무한대 가지만 얘가 무한대 가는 속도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전체가 영 된단 말이야. 이게 일 번이야. 다음 두 번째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 갔을 때 이것도 생각해 줘야 돼. 대박. 일단 보면 어 보자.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가 좀 헷갈리면 마이너, 아니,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줘. 치환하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천천히 e에 마이너스 t 빼기 일 되는 거고 마이너스 x가 t로 바뀌니까 이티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는 e에 t가 무한대 갔을 때 이티 곱하기 e의 t 플러스 일이라고. 그러면 t가 무한대 가니까 무한대 되고 무한대 되니까 얘는 무한대 되는 거란 말이야. 그 실제 그래프가 제발 마이너스 무한대 갔을 때 무한대니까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. 올라가. 근데 x가 무한대 갔을 때는 영이니까 x축을 따라간다고. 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어. 이게 y는 gx다. 그럼 봐봐. 우리가 원하는 게 첫 번째가 g'x는 영일 때가 x는 일이었어. 이게 첫 번째 근이었어. 두 번째는 gx가 마이너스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이가 이거니까 마이너스 일을 그었을 때 보자. y는 마이너스 일 이걸 그었을 때 이게 우리가 원하는 두 번째 실근 되는 거라고. 세 번째는 y는 이를 그었을 때 이 위쪽이죠. y는 이. 이게 x축이라 하면 그럼 이게 이거지. 그래서 여기서 제일 작은 값이라는 게 알파 되는 거고 제일 큰 게 베타 되는 거니까 알파 베타를 찾는 게 첫 번째 목표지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까지를 직접 손으로 이끌, 이끌어내야 돼. 해봐. 음. 그래서 gx의 그래프를 실제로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게 gx가 마이너스 일이 될 때, 이가 될 때고 g'x가 영이 될 때니까 저 근들을 이끌어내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해.